기로에 놓였습니다. 특검이 권 의원에 대한 피의자 조사를 마치자마자 구속영장을 청구한 건데요.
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25년 8월 29일 금요일입니다.
관건은 국회의 체포동의안이지만 권 의원은 불체포 특권을 포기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휴가 갔다 오고
유현준 기자입니다.
그게 한동안 제가 동영상을 안 찍었죠.
그젯밤 13시간 반가량 피의자 조사를 받고 나온 권성동 국민의힘 의원.
그냥 지친 것 같아요. 막 덥고 막 좀 그냥 좀 무력해졌다나?
김건희 국정농단 특검은 권 의원을 다시 부르지 않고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
그런 감이 좀 없지 않았어요. 이게 참 사람이 의욕이 없는 게 있는 거구나.
권 의원은 지난 2022년 1월 서울 여의도의 한 식당에서 윤영호 전 통일교 세계본부장으로부터 1억 원을 받았다는
그냥 좀 제 스스로 말하면 좀 멍한 거 있지 않습니까?
특검은 비상계엄 이후 차명 휴대전화로 후보장에게 수차례 연락한 정황이 포착된 증거를 인멸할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좀 그런 느낌이었어요. 근데 또 다시 또 마음을 추스리고 저는 또 제 나름대로의 또
권 의원은 회기 중 불체포 특권을 현직 국회의원인 만큼 구속영장 실질 심사를 받기 위해선 국회에서 체포동의안이 통과돼야 합니다.
히스토리 만들어야죠. 최근에 변화는
이에 대해 권 의원은 불체포 특권을 내려놓겠다고 밝혔습니다.
계속 7시에서 출근해가 7시까지 출근하고 4시에 퇴근한 거였는데 이게 또 바뀌었습니다.
권 의원은 어젯밤 자신의 특검은 충분한 자료도 대질 신문도 생략한 채 묻지마 구속영장을 불송 청구했다며 부당한 정치 표적 수사라고 주장했습니다.
전에는 우리 전부서가 다 그렇게 했는데 그게 한번 일부분 빼고 이제는 또 50%도 바뀌었어요.
이어 저는 불체포 특권 뒤에 숨지 않겠다면서 과거에도 내려놓더니 이번에도 스스로 포기하겠다고 적었습니다.
이런 거 보면
앞서 권 의원은 이재명 대통령이 민주당 대표를 뛰던 시절 이른바 사법 논란이 되자 국민의힘 의원 50여 명과 함께 불체포 특권 포기 선언으로
정치나 아니면 그런 정책들이 일관성이 있어야 되는데 이건 혼잡합니다. <laughs> 그냥 저만 올해 말까지 7, 4로 지금 출근할 예정이고요.
권 의원의 불체포 특권 포기를 현역 의원에 대한 등으로 진행될
또 내년 되면 또 다시 8, 5로 출근해야 될지 좀 그런
구속영장 청구서를 접수한 영장 심문 일정을 정하기 체포동의안을 특검에
게 있습니다. 일관성. 내가 잘못되더라도 잘못된 그런 거더라도 일관성 있게 순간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런 검찰의 수사 대통령을
약 300m 앞에서 시속 60km 신호위반 과속 단속 지점입니다.
또 회사 정책이지만 또 뭔가 좀 불합리하다고 생각하는데도 그냥 따라 하려고 하는 또 사람들도 그런 분위기입니다.
김건희 국정농단 체포동의에 관한 절차에 논의를 벌이고 있는 것으로
<laughs> 그냥 또
MBC 뉴스 유현주입니다.
그냥 짜증이 좀 짜증 같지 않는 짜증이 있지 않습니까?
북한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다음 주 베이징에서 열리는 전승절 80주년 열병식에 참석합니다.
그냥 내가 좀 실행에 대해서 물분을 토하고 막 이래야 되는데
김 위원장이 다자외교 무대에 중국, 러시아 정상과 어깨를 나란히 하며 처음 등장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요즘 또 다른 데 또 꽂혔어요. 또
베이징 임피디 특파원.
노트북을 사려고 <laughs> 계속 지금 알아보고 있는데,
다음 주 수요일인 9월 3일 중국 베이징에서 열리는 항일전쟁
이거 애플의 Active Lock, iCloud Lock, 그러니까 비번이 걸려있는 노트북이 3개 나오는데 이걸 이제 해제를 해야 돼요.
국무위원장이 행사에 참석하는 가운데 김 위원장을
해제를 하려고 또 막 뒤져보니까
두 번째로 호명했습니다.
이게 애플의 맥북이 인텔 칩이 들어가는 버전이 있고 지금 실리콘 버전, 그러니까 그 애플 지그의 칩이 적용된 버전이 있는데
참석합니다. 중국 외교부 부장 정도입니다.
이게 인텔 맥까지 또 괜찮대요. 깰 수 있대요. 근데 제가 말하는 실리콘 버전은 지금 아직까지 깬 게 없다고 돼 있는데, 또 유튜브에 또 깬 영상이 올라와 있더라고요.
중앙통신도 시진핑 주석의 중국을 방문한다고
그래가지고
북미 대화가 진행되던 지난
야는 진짜 같아가지고 제가 메일도 보냈는데 아직 답변이 없습니다. 답변을 기다려보고 가능하면 이거 한번 저질러 볼까 생각인데, 좀 위험한 도박이죠.
러시아가 빠르게 하는 동안 소원해지는 이를 의식한 북한과의 교역
제가 막 한 3, 40만 주고 사가지고 그걸 해보면 해지를 못하면 그냥 장식품인데,
약 300m 앞에서 시속 60km 신호위반 과속 단속 지점입니다.
이거 참 그렇습니다. 출근합니다.
시진핑 주석
어제 오랜만에 등짝이 아파가지고 집에 있는 소주 한 병이나 스코틀랜드 위스키 한 잔 먹었는데 아침에 조금 풀린 것 같아요.
음식을 관람할 것으로
<laughs>
참관했던 김정은 위원장이 26일부터 참석하는 가자 외교부 모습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이제 또 신나게 또 달려봐야죠.
전승절 80주년 행사에 우원식 국회의장이 대신에 참석할 예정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하시고요.
베이징에서 MBC.
여름이 가기 가을의 여름이죠.
북한과 중국 대통령이 미국과 일본 방문을 마치고 김정은 위원장.
가을의 여름이 가기 시작합니다. 굿나!